아이고, 집 다 때려 부시겠네. 다 부서지겠다, 연우야. 아이고. 연우야, 연우야.
어?
이거 마트로시카인데 Matryoshka 갖고 놀까?
응, 응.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응? 뭐가 들어있지?
모기?
이게 뭐지?
이거 모기.
한번 열어볼까?
네.
어떻게 열어? 열어보자. 우와!
우와!
얘 뭐야? 또 아가가 있어. 또 이거 또 여기 안에 또 뭐 있나? 어? 또 있는 것 같아. 또 다시 열어보자. 우와! 우와! 한 마리, 한 개가 더 나왔어. 연우야, 그럼 이것도 이렇게 한번 열어보자. 아, 연우가 열어봐. 아! 연우야! 아, 이게 뭐야? <coughs> 연기가 나와!
엄마!
또 열어보자. 아! <coughs> 아, 이게 뭐야?
뭐야?
열어보자. 야.
이야.
아이고, 이게 뭐야?
이 뭐야?
아, 연기가 계속 나와. 신기한데? 마지막으로 한번 또 열어볼까? 1, 2, 3! 아! 연우야, 이게 뭐야? 호박이 막 나와. 호박, 호박이야. 연우 호박. 으아, 호박이야.
이야, 호박.
으아, 호박이야. 으아, 호박이야. 도망가자. 으아, 호박이야. 아이고, 집 다 때려 부시겠네. 다 부서지겠다, 연우야. 아이고. 연우야, 호박이 우리 집을 다 부실 것 같아. 연우가 호박 무찔러 줄 거야?
응? 오케이.
가보자! 무찌르러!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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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이고, 이게 뭔 망신이야. 진짜 못 맞추면 살려! 진짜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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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